여러분, 여러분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어, 제 또래 중에는 영어 스트레스가 이제 너무 심해서 다시 태어난다면 미국, 영국, 호주에서 태어나고 싶다고 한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은 다시 태어난다면 어디에서 태어나고 싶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런 가운데 요한복음은 우리가 거듭나야 한다고, 아니 거듭날 수 있다는 점을 깨우쳐 줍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하여 거듭남에 대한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똑똑한 지도자라는 사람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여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니고데모라고 하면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외적인 사실에 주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니고데모 속에 있는 생각을 아셨고, 그래서 세상에서 인정받는 지도력이 있는 사람이라도 주님의 가르침이 필요한 사람일 뿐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니고데모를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은 평신도 경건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보듯 신앙, 신앙생활 가운데 십계명 준수, 금식, 기도, 십일조 등 이 경건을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경건의 모습은 그 자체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처럼 살지 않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까지 나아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세리와 죄인을 자신들과는 상종도 못할 사람으로 이 판단하고 정죄했습니다. 신앙적으로 경건하게 그리고 도덕적으로 흠없이 이 사는 사람, 오늘날로 치면 주일성수, 십일조, 기도, 금식, 구제, 봉사를 잘하는 사람이 그렇게 못하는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무슨 문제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런 사람이 보다 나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온전한 삶을 살도록 돕기 위해서라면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의롭고 경건하게 보일 의도로 나는 이렇게 하는데 저 사람은 못한다, 안 한다 이렇게 말을 한다면 여러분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판단과 정죄는 다름 아니라 그 사람의 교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신약성경 속 이 바리새인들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교만한 모습 때문에 여러 차례 논쟁하셨습니다. 우리 광야교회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주일에도 일하는 형편, 가진 것이 없어서 헌금을 하기 어려운 사정, 건강이 좋지 않아서 봉사를 하지 못하는 그 심정을 먼저 이해하고 긍휼히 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설명합니다. 보통 지도자라고 할 때 그것은 그가 어느 지역이나 조직의 우두머리라는 사실을 뜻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지도자는 유대인들의 정치 조직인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임을 의미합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는 오늘날 국회와 같은 기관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들은 지역과 나라를 위한 봉사의 기회를 달라고 연설하고 또 유세를 하곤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경건 생활의 절정은 유대 사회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회원이라는 사실은 니고데모가 바리새인 중에서 가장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지위까지 올라갔음을 보여줍니다. 니고데모는 세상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개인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신앙적으로 세상적으로 성공한 바리새인이자 지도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밤에 찾아왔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일단 우리가 복음서에서 볼 수 있듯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관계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남의 눈을 의식해서 조심스럽게 만나기 위해 밤에 찾아왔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듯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 대부분은 고침을 받거나 가르침을 받기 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낮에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 가까이 갈 수 없다고 여겨 밤 시간에 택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추측은 잠시 뒤로 하고 요한복음의 맥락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원론적인 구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어떤 일을 설명하곤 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밤과 어둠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을 나타내고 빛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용어입니다. 그러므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요한복음의 설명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인간의 마음과 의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니고데모 이야기에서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그가 예수님에게 표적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표적을 언급했다는 점에서 니고데모는 가나의 이 결혼식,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표적이든 아니면 이 앞에 나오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하신 성전을 깨끗게 하신 사건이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여러 표적들이든 그 중에서 최소한 한 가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고 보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함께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릅니다. 유대 사회에서 랍비라는 말이 갖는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어, 보통 사람이 상상하는 것 이상입니다. 이 랍비는 단순히 율법 교사를 넘어서서 율법의 대가를 여러분 어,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명한 랍비는 바울의 스승이었던 가말리엘이었습니다. 그런 유명한 사람처럼 예수님을 랍비라고 불렀다는 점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특히 복음서에서 이 예수님을 문자도 배우지 못한 이 나사렛 촌구석 사람으로 묘사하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 바리새인이며 지도자였던 니고데모의 이 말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했을 것입니다. 또한 니고데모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분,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라고 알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은 선지자, 즉 예언자였습니다. 구약의 예언자처럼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사람을 두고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모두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동문서답과 같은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오늘 본문 앞 이 장 이십오 절이 설명하고 있는 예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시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니고데모가 지금 말을 빙빙 돌려 했어도 그가 궁금해하는 것, 정말 원하는 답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니고데모의 가장 큰 관심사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 나라를 직접 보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니고데모에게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한 전제 조건을 말씀하셨습니다. 다름 아니라 사람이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듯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으로서 종교적으로 경건생활에 힘쓰던 사람입니다. 또한 유대인의 관원으로 세상적으로 큰 봉사를 하고 성공한 사람입니다. 거기에다가 예수님에게 나를 찾아오라 이렇게 하지도 않고 자기가 직접 밤중에 찾아왔습니다. 나사렛 출신 예수님을 랍비라고 할 정도로 예의를 갖춰서 부른 것을 보게 됩니다. 종합적으로 본다면 니고데모는 신앙적으로, 사회적으로, 인격적으로 문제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이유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남이라는 이 단어가 예수님과 니고데모 사이의 간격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거듭남이라는 개념 이해에서 큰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남이라는 헬라어는 다시 태어난다는 뜻도 있지만 위에서부터 태어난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중적 의미가 혼동을 가져오고 오해를 불러일으켰던 것입니다. 하지만 니고데모는 거듭남을 다시 태어남으로만 생각하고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어머니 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하는지를 물었습니다. 이건 성인이 어머니 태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냐는 말인데 예수님이 지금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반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거듭남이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삼 절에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오 절에서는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삼 절과 오 절에서 같은 의미의 말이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같은 말이 반복되는 것을 보면 거듭난다는 것은 결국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보면 오 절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비결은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어떤 학자는 물은 육체적인 탄생을, 성령은 영적인 탄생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성령은 그리스도께서 주신 성령의 세례 혹은 선물로 이해합니다. 이러한 성명이 이 합리적이라고 여겨집니다. 다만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난 자를 언급하시기 때문에 물과 성령을 하나로도 이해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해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니고데모는 거듭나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팔 절에서 언급하신 바람이 임의로 불되 알 수 없다고 말씀하심으로 우리가 가진 이 작은 지식, 경험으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 수도 없고 판단할 수도 없다는 사실을 깨우치십니다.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점을 강조하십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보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역시 니고데모처럼 거듭난다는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오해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잠시 말씀드렸지만 거듭난다고 번역된 헬라어는 다시 태어난다는 뜻도 있지만 위에서 태어난다는 뜻도 있습니다. 거듭이라는 이 말을 여러분 다시가 아니라 위에서라고 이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단어가 사용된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는 분명하게 위에서라고 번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죄인을 풀어줄 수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다는 이 권한이 있는 것처럼 이 말하는 빌라도에게 예수님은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위에서 태어난다는 의미를 보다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근거한다면 위에서라는 이 말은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에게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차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야 합니다.
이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권리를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지금 예수님은 거듭난다는 의미를 그 당시 로마의 시민권을 얻는 것과 연관시켜 이해하도록 이끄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얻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신분이 변화됐다는 상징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태어날 때 나는 어느 나라, 어느 도시, 누구 집에서 태어나야겠다 선택하고 태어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태어나 보니 한국이었고 어느 지역이었고 부모가 누구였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위에서 태어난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다는 의미도 우리의 의지와 선택이 반영된 것이라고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태어난다는 것은 우리와 상관없이 진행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도를 잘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삼 절, 거듭나야 한다는 이 말씀, 그리고 오 절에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는 말씀과 연결해서 이해한다면 거듭난다는 이 말씀은 우리의 의지나 선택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물은 세례를 뜻하고 성령은 하나님의 영을 뜻한다고 볼 때 거듭남은 우리의 결단과 선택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이 한데 어우려 이 발생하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육신으로 태어나는 일은 우리의 의지와 선택과 상관이 없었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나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단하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거듭남은 성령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위에, 위로부터 난 사람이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성령의 은사로 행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편으로는 우리의 믿음의 결단과 의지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이라는 점을 잊지 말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전히 하나님 나라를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지식과 경험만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다는 생각에 빠져, 빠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거듭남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매번 성령의 도우심과 지혜와 능력을 구하며 겸손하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삶을 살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